i'm the girl 哇。 WELL, 안녕하세요, 키키 이솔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키키 리더 지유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키키 하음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키 수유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건지 대동제, JBNU 전북대 그리고 당신, 여기 축제에 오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셨네요 저희 오늘 마지막 순서였는데 저희 보려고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인 만큼 저희도 정말 신나게 놀다 갈게요 여러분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오! 여러분 마지막이니까 에너지 하나도 남기, 남기지 말고 <laughs> 오늘 키키랑 다 불사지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이열기 이어서 바로 두번째 곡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저희의 두번째 곡은 바로 Groundwork라는 곡인데요 다들 이 노래 아시나요? 진짜요? <laughs> 왜 대답 안해요? 진짜요? <웃음> <웃음> 오 그럼 저희 다같이 I am Ground 떼창을 한번 해볼까요? 저, 저희가, 저희가 어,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우린 키키 이러면 여러분들께서 I am ground 자기 소개하기 우린 전북대 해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둘셋 I am ground 자기 소개하기 우린 키키 I am ground 자기 소개하기 와우 좋습니다 이 열기를 이어서 바로 두 번째 곡도 가볼까요? Let's go! go! You did it something to be and something to believe in. All mm -hmm. I've learned is something repeated and something mm -hmm. to trust in. All you learn is all of Do that. Cry. Cry. Deep, deep, Wheeze out. No damage, just work. There's no role model, no cap, no sleep. <laughs> that's just what I feel. try <laughs> in, towing up some lamp.

<laughs> 와, 전북대 학생분들 저희 그라운드워크 어떠셨나요? 다 너무 홍이 너무 좋아서 저희도 더 신나면서 쳤던 것 같아요. 그럴까요? 저희 여러분, 이 열기 이어서 바로 다음으로 저희가 준비한 커버 무대를 바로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맞습니다. 기대되시나요? 기대되는 만큼 소리 질러! 아, 바로 보여드려야겠다. 저희가 준비한 무대는 바로바로 투엔이오 바로 선배님들의 아동케어입니다. 다 같이 이 노래 다들 아시죠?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서 함께 즐겨봐요 Other dead tongue inches here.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Hey, play boy! Not Not your hand hands I don't care. I do I'm don't care. I I don't care. 여러분 호응 너무 잘해주시는 거 그러니까요. 아니에요? 전북대 최고! <laughs> 저희가 전북대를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그게 오늘이어서 너무 행복해요. 그러니까요. 오늘 아니 여기 좋아가지고. 학교 입구부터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뻐. 예뻐. 너무 예뻐요. <laughs> 저희 오늘 아침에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전북대 가기 딱 좋은 날씨군 이러고 저희 유니폼까지 다 같이 차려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요. 어때요? 저희 유니폼 잘 어울리나요? 아, 어, 전북대 갈까요? <laughs> 어, 여기 06년생! 손 들어봐요! 05년생! 친구생! 05년생! 친구 친구 안녕! 아니야, 아니야. 이러면, 어, 저는 10년생인데, 10년생은 <laughs> 없을 것 같으니까, 04! 10년생 있다고? 오우. 거짓말! 아니 아니야! 아니야. 04, 03, 02, 01, 00! 다 손들어! 아, 여러분, 아, 아, 아. 오늘 집제 다들 재밌게 즐거, 즐기고 계신가요? 네! 저희도, 저희도 너무 다. 재밌어요. 축제. 여러분, 끝까지 즐겨주셔야 돼요! 네! 좋았어. 그럼, 그럼 저희 그럼 바로 다음 곡을 다음 소개할까요? 좋아 좋아. 좋습니다. 저희 다음 곡은 바로 저희 수록곡인 한개뿐인이라는 곡인데요. 여러분, 한계 뿐인이란 노래, 아시나요? 진짜요? 이게, 저희 연습생 때 시절을 담은 노래거든요. 그래서, 가사나 그런 멜로디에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목소리> 여러분, <목소리> 그럼 네번째 곡도 함께 즐겨 주시겠죠 <목소리> 네번째 곡도 바로 가분자고분여러 <목소리> 여러분, 여러분, 한계뿐인 시간 만들어요 얘들 여기 끝쪽으로 지나가면 더 많은 학생분들을 어, 볼수 있어요. 저 통로가 있어요. 네. 통로. 좋아요. 같이 다네 번째로. 이제 벌써 한 곡밖에 남지 않았어요. 음. 하지만 하지만 지금 벌써 네 곡이나 시간이 너무 빠르잖아요. 이 시간을 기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저희 사진을 다 같이 찍어야지. 사진을 찍어야겠죠. 저희랑 같이, 같이, 사진, 같이 사진 찍을 사람 좋아요. 손 와, 어? 손들어 손. 저기 뒤에 사람들 다 보고 있어요. 손 여러분 저희가 사진 찍을 때 키키 포즈가 있거든요 손으로 이렇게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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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주시고 반짝 들고 저희랑 같이 사진 찍어주실 수 있나요? 네 오케이 렛츠고! 사진, 사진 찍을까요? 좋아? 하나 둘 셋! 예쁜 사진이 탄생했어요 방금. 그러니까요. 아니 사랑한다는 말왜 이렇게 많이 해줘요? 기분 좋다. 아, 저희 다 진짜 사랑해요. 아 근데 여러분 지금 키키 뭔가 조금 빠진 것 같지 않아요? 뭔가 무슨 곡이 안 나온 맞아, 것 맞아요. 같은데. 네? 뭐라고요? 무슨 곡이라고요? 정답. 정답. 딩동댕동. 저희 키키의 역시. 데뷔곡 I Do Me. 여러분 듣고 싶으신가요? 고 싶으신가요? 예! 너무 좋아요. 그럼 저희도 빠르게 아이두미를 마지막 곡으로 보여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돼, 박유신아. 저희 짧게 한 마디씩 소감만 빠르게 좋아, 얘기해보고 바로 아이두미 해볼까요? 좋아. 여러분 오늘 저희 전북대 너무 오고 싶었는데 저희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꼭 오겠습니다. 불러주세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전북대 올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앞으로도 키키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불러주세요. 정말 이렇게까지 큰 호응이 있었던 적이 없었는데, 진짜 전북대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저도 오늘 전북대 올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남은 아이두미 한국도 잘 즐기다 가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우리 또 봐요. 아 그리고 아이둠이 저희가 마지막 아티스트라고 들었는데 한국도 제대로 즐기고 갈게요. 여러분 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것들. 따라 불러주세요. Let's go. Let's go. Yeah. could grow somewhere 아, 오늘 쉬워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어떡해! 안, 안 돼, 돼. 안 돼, 여러분, 안전기가 하셔야죠! <웃음> <웃음> 여러분, 오늘 그래도 끝까지 저희랑 함께 축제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집 조심히 들어가셔야 돼요, 알겠죠? 이번 연도 전북대 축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고 마지막에 함께한 저희도 잊으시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웃음> 안녕, <웃음> 안녕. <웃음> 저희 내년에 또 올게요 또 올게요 <웃음> 안녕 <웃음> 빠빠이 <웃음> 아,